나머지 한번 풀어봅시다. 요거는 판별할 때도 지금 int로 주시면 되는 것 같네요. int is bigger than 100, 100보다 크냐 라고 했을 때 받아야 될 것도 int 0이고요. 그 다음에 return 해줄 때 크다 작다 요거를 표현해 주시면 되는 거였네요. 보자. 그러면 만약에 들어온 거가 100보다 크면 여기서 return을 1 해주면 되고 아니면 return을 0 해줘도 되겠습니다. 왜냐면 아까 한 대로 뭐 return 찍어놓고 n에다가 이렇게 놔버려도 되긴 하죠. 이것도 돼요. 그 다음에 is bigger than less than int is bigger than less n num. 그래서 조건 걸어주면 되죠. 걸어줄 때 저게 크고니까 and로 묶을 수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if n이 100보다는 커야 되고요. 그리고 아, 이렇게 안 쓰지. 이렇게 쓰죠. And n이 200보다 작을 때 return을 1 해주시고 아니면 return을 0 해주면 된다. 라고 하면 나오겠죠? 그래서 확인 한번 해보고 갑시다. 아, 전체가 제대로 안 맞네. 그지? 이렇게. 그러면 1010 하고 있는데요. 128이면 1이어야 되고요. 28이면은 0이 맞죠. 그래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똑같았던 문제였고, 그 다음에 divider 가봅시다. 약수가 뭔가요? 약수. 우리 약수 문제가 있었나? 조건문에서 한번 했던 것 같은데. 그죠? 약수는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죠. 나누어 떨어지는 수. 그래서 나누기를 적절히 잘 쓰시면 되는데 그 나머지 구하는 몫으로 쓰면 되죠. 그리고 출력해주는 함수래요. 또한 얘 호출하고 난 다음에 어디 뭐 변수에다가 넣는 그런 대입하는 게 없네요. 대입연산자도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에 필요한 함수는 굳이 반환을 할 필요가 없겠네요. void 써주셔도 되고, 자, void 쓰시면은 return이라고 하는 거를 안 쓰셔도 돼요. 우리 지금까지 처음에 배울 때 안 썼죠. 근데 void를 쓰시고 return을 0이라고 써도 괜찮아요.
이렇게 쓰기도 해요. 0이라고 조금 더 명확하게 표시해 주는 거죠. 얘는 리턴하는 게 없다 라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넘버가 들어왔을 때 그러면 프린트를 하라니까 이 안에서 프린트 함수를 호출한다는 말이 되겠네요. 그래서 num의 약수는 해서 한번 뽑아 보면 뭐 저기 그 약수를 담아 가지고 계속 프린트 해줄 어떤 한 놈이 필요하겠는데요. 그죠? 그러니까 num을 나눠 가지고 이렇게 나눠서 얘가 0이 되면 이게 약수잖아요. 1은 약수, 또 이런 식으로 가는 거 한번 풀어서 써봅시다. 2, 뭐 3 이러는데 얘가 지금 0이랑 true면 1은 약수, 2도 거의 true일 거예요. 그럼 2 약수. 그런데 얘가 false야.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3은 약수가 아니다. 이런 식으로 좀 풀어지죠. 그러니까 이 1, 2, 3에 해당하는 그런 놈이 필요해요. 그걸 위해서 int 하나 만들어 줍시다. Int i예요. I. Int i고 그러면 이제 num에서 만약에 이제 num이 여기서 i를 나눴을 때 0이 나온다면은 여기에서 뽑아줘야 될 프린트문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i가 나오는 거죠. I가 약수예요. I가. I를 쭉 늘리면 돼요. 여기서부터 이제 반복문이 딱 떠오르시죠? 반복을 해줍시다. for문으로 해서 우리 1부터 가야죠. 1부터 가면 될 겁니다. 1부터 어디까지? 자기 자신인 그 num까지 가시면 되고 여기서 중괄호가 이렇게 묶이겠죠? 얘네들은 그런 걸 좀 해주고. 자, 이렇게 되나요? 천천히 한번 보시죠. 해서 예, 잠깐 출력이 되는가 봅시다. 오, 일단 잘 됐어요. 잘 됐는데 재밌는 거 하나 있죠. 재밌는 거 하나 있죠. 아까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물음표 딱 뜨지 않으세요? 아. 그래서 for문에 있는 거 있죠? for문 안에 있는 거 별개예요. 이거는 for문에서만 쓰는 거예요. for문.
지금 그러면 for문 안에서 쓰인 i들 있죠. 얘네들은 이거 쓴 거예요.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면 얘는 뭐 한 거예요? 안 쓴 거예요. 그냥 선언만 돼 있다는 겁니다. 별개입니다. 얘는 지역 변수겠네요. 지역 변수 i 뭐 초기화한 거 아니고 선언만 한 거고 별개 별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필요는 없다. 여기서 이 i가 필요는 없는 거다. i를 지우고 실행을 하셔도 잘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void고 return 0, return 0 이렇게 써도 문제 없죠. 이렇게 쓰기도 하는 겁니다. 오케이. 다음에 이제 합이랍니다. 합을 구해 봅시다. 합. 왜 얘가 다 나오지? 허이. RS가 이제 result의 약자인 것 같네요. 그죠? 이거는 result의 약자다. RS. 딱 RS 뺀 거예요. 그래서 result고 <clears throat> get divide sum 얘가 함수인데 함수 쓴 거 보니까 int가 반환형이네요. 그래서 int형 반환하고 받는 매개 변수의 값들도 정수니까 int로 넣어 줍시다. 그런 다음에 return이 그럼 있어야 되죠? Return 뭘 해줘야 되고 걔네가 그래서 약수의 합이래요. 그래서 우리 약수 구하는 방법은 이미 알았단 말이죠. 이거는 약수 구하는 식을 갖고 와서 이렇게 봅시다. 얘가 대신 n이죠. 또 n이고. 약수의 합 이고요. 약수 이거 합 구하는 것도 안 하려고 했어요. Sum 하나 필요하죠. Sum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약수 잘 구해놓고 약수 더해주면 되죠. 굳이 프린트문은 필요가 없는 문이고 sum에다가 i만 더해주면 되죠. 그러면 뭐 해주면 돼요? Sum 해주면 되죠. 이렇게 들어가요. 이때 들어간 sum은 요거 쓴 거예요. 그러니까 for문 안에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어허. 에러? 아, sum 변수를 잘 못했다. 이럴 리가? 뭐, 0 하나 넣어줄까요? 아. 그러면 이제 약수의 합이 나오네요. 여기 이거 0으로 한번 넣어줘야 되네요. 아, 이걸 처음에 더해준다 그래서. 아, 이게 방금 전에 제가 왜 그랬어요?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에러 났죠? 이거 에러 왠지 알아야 돼요, 이거.
여러분들 여기서 에러 왜 났나요? 이거 에러 sum 어쩌고저쩌고 난 거거든요. 이거 에러 몇 번째 행에서 에러 났습니까? 한번 답을 해주세요. 몇 번째 행에서 에러가 난 걸까요? 이렇게 썼을 때. 다시 한 번 더. 30번째. 여기 여기. 오케이. 또 다른 의견 있습니까? 몇 번째 행인가요? 여기서 에러가 났어요. sum 어쩌고 에러가 났습니다. 얘가 문제였어요. 이거 지금 아셔야 돼요. 이렇게 쓰면 에러가 난다. 어딘가요? 에러. 30번째. 아하. 여기서 에러 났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35번째. 여기, 여기. 30번째는 선언한 거라 큰 문제 없어요. 이거는 메모리 그냥 할당해준 거. 문제가 어디서 난 거냐면, 이거 풀어 쓰시면은 컴퓨터가 실행할 때 이렇게 풀어 쓰겠다, 그죠? 이렇게 풀어 쓰겠다. 문제가 이놈이죠, 이놈. 그러니까 뭐 연계가 돼 있으니까 잘 찾으신 건데 정확하게는 이거죠. 얘가 여기서 쓰이고 있잖아요. 값이 이렇게 쓰면 값이잖아요. 값이 처음에 없어 이거. 이거 쓰레기 값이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없는데 이래가지고 저기가 난 겁니다. 이렇게 썼을 때 문제 트러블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어딘지 알면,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해줬어요? 여기서 0을 넣어줬죠. 0을 넣으면 아까 그 식이 이제 0이 들어가서 잘 돌아가게 되는 거죠. 아, 네. 초기화, 그러니까 선언만 하고 값으로 쓰는 거 찾아보게 됐네요. 맞는지는 맞긴 하네요. 맞는데 뭐 어쨌든 약 4의 약수가 1, 2, 4죠. 이거 더하면 7이고 5는 1, 5예요. 3은 1, 3이죠. 그래서 6이랑 4가 나오면 됩니다.